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저자세를 취하는 경우가 많아요. 남들한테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 부탁하는 거 다 들어준다든가 억지로 불러내면 거절 못하고 나가고, 이런 것도 자존감이 낮을 때 나타나는 모습이거든요. 자존감 높은 사람들은 정확하게 아니다 싶으면 거절을 잘해요. 탁탁 자릅니다. 그러니까 저자세 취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공동체에 얼마나 기여하느냐에 따라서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진짜 자존감입니다. 그럼 가짜 자존감은 뭐냐? 실제로는 그런 가치가 없어요. 자기가 한마디로 자기를 높게 평가할 근거가 없는 거고, 자기를 존중할 만하지 않은데 자기가 자존감이 높다고 일시적으로 착각하는 또는 순간적으로 착각하는 그런 쾌감, 심리학에서는 이런 걸 이제 가짜 자존감으로 규정합니다. 지속적인 심리 상태를 의미하는 마음도 아니고 쾌감이에요. 오래 가질 않아요. 아주 변덕스럽고 일시적인 쾌감이에요. 그러면 자존감 올리기가 쉬워요. 하면 되거든요. 자존감이 한국에서 화두가 됐다, 관심 대상이 되었다라는 것은 한국인들의 자존감에 문제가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자존감이 중요한 건 확실합니다. 정말 중요하죠. 그런데 아무리 중요해도 문제 없으면 관심을 못 받아요. 원래 그렇습니다. 심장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이 인체에서 심장은 대단히 중요한 기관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 중요한 심장이 중요하다고 해서 우리가 심장에 계속 관심을 가지진 않아요. 자기 심장 박동을 세는 사람이 있겠어요? 평소에? 근데 언제 관심이 가느냐? 심장에 이상이 느껴지면 관심이 가죠. 심장 박동이 너무 빠르다든가 심장이 아프다든가. 그럼 그때 막 인터넷 뒤져봅니다. 아, 심장 질환 뭐 이런 거 찾아보고. 그러니까 자존감이 정말 중요하지만 이게 문제가 별로 없으면 사람들이 그렇게 큰 관심을 기울이지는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문제 생기면 들여다보기 시작하는 거죠. 이거 문제 있어. 뭔가 빨간불 켜진 것 같아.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 자존감이 화두로 대두한 것은 결국 한국인들의 자존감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징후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자존감이 한국 사회에서 크게 유행했던 것은 이 정신적 고통의 주요한 원인이 자존감이라는 인식이 상당히 많이 대중화돼 있어요. 그래서 막 뭐라고 얘기하고 힘들어하는 얘기가, 아, 너 참 자존감이 낮구나, 너 자존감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이런 얘기를 일반인들이 할 정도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사실상 낮은 자존감 때문에 비롯된 것이다라는 인식이 상당히 퍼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당연히 사람들은 관심 가겠죠. 그래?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자존감 때문이었어? 관심이 가겠죠. 그래서 자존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건 조금 부정적 측면인데, 자존감이 높으면 경쟁에서 유리하다는 인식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존감이 경쟁에서의 승리, 성공과 출세에 도움이 된다는 인식. 그럼 높여야죠. 한국 사회에서 이 경쟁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인데, 자존감 높으면 유리하다는데 그럼 관심 가져야 되겠네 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복합되면서 한국 사회에서 소위 이제 자존감 열풍이라는 게 이제 불었었죠. 지금도 여전히 관심이 높고요.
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 정도 찍으라면 우선 첫 번째는요, 타인의 시선이나 평가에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뒤집어 얘기하면 타인의 시선이나 평가에 민감할수록 자존감이 낮다고 보면 되죠. 자, 자존감이라는 것은 자기가 스스로 자기를 존중하는 것. 더 쉽게 얘기하면 내가 괜찮다고 스스로 알고 있는 거예요. 나 스스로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스스로를 존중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미 내가 괜찮다는 걸 알고 있는데 타인의 시선이나 평가가 중요할까요? 그렇게까지? 그게 전혀 의미 없진 않겠지만 결정적인 중요성을 차지하지 못하죠. 그래서 자존감이 높은 사람일수록 타인의 시선, 평가에 덜 의존합니다. 덜 민감해요. 자, 요게 이제 하나의 특징이고요. 또 하나는 자기 과시 안 합니다. 나 잘났어, 나 잘나가 이런 거 안 합니다. 또 명품 옷 이런 거 다 감고 나가는 거 안 합니다. 왜? 자기 과시가 필요한 이유는요, 뒤집어서 얘기하면 그런 걸 하지 않으면 타인들이 자기를 높게 평가하지 않을 거라는 두려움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미 자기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확신하고 있는 그런 사람은 굳이 자기를 그렇게 과시할 이유가 없어요. 그 동기 자체가 없어요. 욕망도 없고. 뭐 예를 들면 뭐 옛날에 예수님, 부처님 이런 분들이 멋있는 옷 같은 거 추구했겠어요? 이미 자기가 <laughs> 괜찮은 사람이라는 거 확신하고 계실 텐데 당연히 외부의 시선이나 평가는 중요하지 않죠. 과시도 할 필요 없죠. 그러다 보니까 거치장을 잘 안 하고 자기 잘났다라는 말도 잘 안 합니다. 오히려 겸손해지죠. 근데 자존감이 낮으면 자기 과시에 목을 겁니다. 자기 과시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보면 틀림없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비판을 받아들이지 않고 반성을 하지 않는 것도 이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자존감 높은 사람은 비판 잘 수용하고요, 반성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비판을 수용한다 그래서 그게 자기가 형편없는 인간이라는 <laughs> 증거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미 난 괜찮은 사람인데 이거는 잘못한 거야 라고 생각해요. 부분적 결함이라고. 그러니까 받아들이는 거죠, 비판을. 또 반성도 하는 거예요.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비판을 더 받으면 이렇게 생각해요. 나는 이제 내 정체가 다 드러났구나. <laughs> 내가 형편없는 인간이라는 게 다 탄로났네. 이제 사람들이 다 나를 싫어하고 미워하고 버릴 것 같아. 이런 두려움에 휩싸이기 때문에 비판을 못 받아들여요. 그걸 받아들이는 순간 자기가 붕괴될 것 같은 두려움을 느껴요. 따라서 격렬히 저항합니다. 비판에. 당연히 반성도 못하죠. 그래서 성장이 정체됩니다. 성장을 못해요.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비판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또 잘못하면 반성도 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성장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자존감 높은 사람이 하지 않는 세 가지 행동이라고, 대표적인 행동이라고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자세 혹은 과도한 통제, 이것도 안 하죠. 자존감이 높으면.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당연히 저자세를 취하는 경우가 많아요. 남들한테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막 이렇게 아부한다든가, 부탁하는 거 다 들어준다든가, 돈 없는데 꿔달라면 또 꿔주고, 보증서 주고, 뭐 괜히 친구가 지금 나가기 싫은데 억지로 불러내면 거절 못하고 나가고, 이런 것도 자존감이 낮을 때 나타나는 모습이거든요. 자존감 높은 사람들은 정확하게 아니다 싶으면 거절을 잘해요. 탁탁 자릅니다. 그러니까 저자세 취하지 않아요, 절대로 상대방한테. 또는 과도한 통제도 반대급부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 상대를 통제하려는 경향인데요. 이것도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거의 하지 않죠. 상대방을 굳이 통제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개념을 잘 정확하게 이제 파악을 할 필요가 있어요. 진짜 자존감은 자신의 가치에 대한 평가에 기초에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인데요. 자, 그러면 자존감의 기초에는 자기에 대한 가치평가가 있다는 거거든요. 이 가치평가는 의식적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무의식적으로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꾸준히 이게 만들어져요. 자신의 가치에 대한 평가가 형성되어 옵니다. 그래서 청소년기 좀 넘어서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자기의 가치가 높다 낮다에 대한 자기 생각이 있어요. 그건 무의식적으로 이미 자리 잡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히 나의 가치가 높다라고 판단하는 사람은 자기 존중이 되겠죠. 반대로 나는 가치가 낮은 사람이야 라고 평가하면 존중을 못하게 되겠죠. 이게 높은 자존감과 낮은 자존감의 차이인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치평가에 기초하는 건데, 문제는 이 가치평가를 뭘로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이건 제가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이게 진짜 자존감이에요. 자기가 진짜로 가치가 있어요. 나름대로. 이 가치라는 것은 사회적인 어떤 기여도 또는 유용성, 쓸모 이런 거로 규정되는 거죠. 왜 그렇게 규정해야 되냐 하면 이 상품의 가치는 인간에게 얼마나 쓸모있냐에 따라 규정됩니다. 유용하냐. 이게 인간에게 유용하지 않으면 쓸모가 없죠. 가치가 없어요. 인간에게 쓸모가 있으면 가치가 있죠. 근데 상품은 인간을 기준으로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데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사람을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쓸모가 있냐, 유용하냐를 가지고 가치 평가를 할 수는 없죠. 따라서 사람의 가치는 유일하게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은 공동체입니다. 한 개인이 아닌 전체 사회, 공동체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가치는 공동체에 그 사람이 얼마나 유용하고 쓸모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판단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한 가족에서 아버지의 가치는 그 아버지가 아버지의 역할을 충실히 잘해서 가족 공동체에 적절한 기여를 해야만 가치를 가지는 겁니다. 아버지인데 돈도 안 벌어오고 집에서 술만 먹고 뭐 애들만 때리고 이런 짓을 한다면 아버지로서의 가치가 없어요. 왜? 가족 공동체에 기여하는 바가 없으니까. 근데 그 아버지가 성실하게 사회생활을 해서 돈도 벌어오고 가족들도 잘 이제 키우고 또 정신적 지주 노릇도 잘하고 뭐 이런다. 가정의 화목을 위해 힘쓰고 그러면 가족 공동체에 기여하는 바가 확실하잖아요. 가장으로서 가치가 높은 거죠. <laughs> 아버지로서의 가치가. 자, 이렇듯이 사람들은 각 개인들은 그 사람이 공동체에 얼마나 기여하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결정되는 건데, 실제로 그런 기여도가 있을 때 자기 가치가 평가가 되고 거기에 따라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진짜 자존감입니다. 그럼 가짜 자존감은 뭐냐? 실제로는 그런 가치가 없어요. 자기가. 한마디로 자기를 높게 평가할 근거가 없는 거고 자기를 존중할 만하지 않은데 자기가 자존감이 높다고 일시적으로 착각하는 또는 순간적으로 착각하는 그런 쾌감, 심리학에서는 이런 걸 이제 가짜 자존감으로 규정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마음도 아니에요. 지속적인 심리 상태를 의미하는 마음도 아니고 쾌감이에요. 순간적 쾌감. 오래 가질 않아요. 아주 변덕스럽고 일시적인 쾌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거죠. 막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 너무 못해가지고 맨날 열등감에 찌들어 살다가 벼락과외 같은 걸 해가지고 뭐 우연찮게 서울대 합격했다. 그 순간 자기가 뭐 엄청나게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은 착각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잠깐 동안은. 뭐 합격해서 한 2주 지나면 사라지는데 그 전까지 한 2주간은 붕 떠 있어요. 나 서울대 합격했어. 대단한 사람이야. 이게 이제 가짜 자존감이에요. 실제로는 자존감이 낮은데 일시적으로 자기가 자존감이 높다고 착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갑자기 벼락부자가 됐다거나 자존감 낮은 사람이, 그런 경우에도 이런 가짜 자존감을 갖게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가짜 자존감은 진짜 자존감이 아닌 가짜다라는 것이 이제 중요한 겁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걸 진짜로 착각하고 살기도 하고, 또 주변 사람들 중에서도 가짜 자존감을 가진 사람을 자존감이 낮다고 오해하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그런 건 좀 구분해서 봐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한국인의 자존감이 낮은 이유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국이 병든 사회라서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이 병든 사회에서 자존감 손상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어요. 왜 그러냐? 제가 앞서 진짜 자존감 얘기할 때 이 자존감은 자기의 가치 평가, 가치에 대한 평가에 기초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의 가치는 원래 사회에 기여하는 정도에 따라서 평가돼야 돼요. 뭐 예를 들면 제가 심리학자로서 돈만 밝히고 산다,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럼 사회에 기여하는 바 거의 없지 않습니까? 이걸 누구보다 제가 제일 잘 알겠죠. 그러면 나는 사실상 가치 없는 놈이야 <laughs> 이런 생각을 할 거고 자존감이 낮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또 반대로 나는 돈 벌려고 심리학자가 된 게 아니고 이 학문을 통해서 사회에 뭔가 기여하고 싶어서 된 거야. 이 세상이 더 좋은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서 그런 마음으로 활동하고 있다. 그걸 자기가 알 겁니다. 그러면 자기의 가치를 높게 평가할 수밖에 없어요. 또는 뭐 정상적으로 평가하겠죠. 자존감이 가지게 됩니다. 스스로 존중하게 돼요. 자, 이게 정상인데요. 한국 사회의 문제점은 뭐냐? 사람의 가치를 그런 사회적 기여도에 따라 평가하도록 허용하지 않고 뭘로 평가하도록 강요하느냐? 돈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흔히 쓰이는 몸값이란 말이 있어요. 개런티, 뭐 <laughs> 출연료 등등 몸값. 자, 이 몸값으로 사람을 평가한다. 돈으로 사람을 평가한다. 그러면 한국 사회에서 살아가는 절대 다수의 한국인들은 보통 자기가 서민이라고 생각한다 그러죠. 중산층 이하라고 생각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가 버는 수입에 만족하지 못한다는 것이고, 자기가 사회 계층에서 높은 쪽이 아니라고 보는 사람이 다수라는 건데요. 이 사람들은 자기 가치를 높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돈을 못 벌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존감이 손상돼요. 자존감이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돈 많이 벌고 성공하고 출세한 사람들은 자존감이 높을까? 그것도 아니죠. 왜냐하면 자존감은 돈으로 평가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기껏해서 돈 많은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것은 가짜 자존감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자존감이 낮은 거죠. 자, 이런 사회, 사람의 가치를 돈으로 평가하도록 강요하는 사회는 모든 사람들의 자존감을 손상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런 사회를 개혁하지 않는다면 자존감이 높아질 수는 없다는 것이죠. 저는 예전에 요즘도 그런 아버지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제일 가슴 아픈 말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아버지들이 그런 얘기를 할 때가 많아요. 자식들한테. 너는 이 애비처럼 살지 마라. 이 애비처럼 되지 마라. 이런 얘기 하시는 아버지들이 꽤 많아요. 근데 그런 얘기 하는 아버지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나쁜 짓 많이 하고 평소에 도둑질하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한평생 착하고 성실하게 살아온 아버지들이 대체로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왜 그런 얘기를 하시냐? 자기 인생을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한국같이 험악한 사회에서, 또 병든 사회에서 착하고 성실하게 살아온 아버지들이 자기 인생을 왜 긍정하지 못하고 부정하느냐? 왜 자식 앞에서 자기 비하적인 말을 하느냐? 돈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딴 이유 아무것도 없습니다. 도덕적으로는 문제될 게 없죠. 또 그분들은 사실상 사회에 해를 끼치기보다는 사회에 기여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야 마땅한 분들인데 자존감이 바닥이에요. 왜? 돈으로 자기를 평가하는 한 자기를 높게 평가할 수 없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자식 앞에서 그런 비통한 말을 하는 거죠. 이 아비만큼만 살아라가 아니라 이 아비처럼 살지 말아라. 난 평생 착하고 성실하게 살았지만 꼴이 이게 뭐냐. 돈도 못 벌었고 자존감도 낮고 남들한테 무시당하고 있다. 자, 이런 비극적 상황이 사실상 오늘 한국 사람들의 자존감을 파괴하고 있는 주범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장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 사람을 내가 어떤 기준으로 평가하고 있을까? 사람의 가치를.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이 정상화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람은 자신의 가치 평가, 타인의 가치 평가를 다르게 하지 않아요. 똑같은 잣대로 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사람의 가치를 외모로 평가한다. 그래서 타인들 보고 잘생기면 가치가 있고 <laughs> 못생기면 가치 없다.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은 자기도 뭘로 평가하겠어요? 외모로 평가해요. 타인의 가치를 돈으로 평가하는 사람, 돈 많으면 가치가 있고 돈 없으면 없다. 자기 가치를 뭘로 평가할까요? 돈으로 평가합니다. 이래서는 자존감 손상을 피할 수 없죠. 그래서 인간의 가치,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을 정상화시켜야 됩니다. 사회적 기여도에 따라 평가하는 기준을 세워야 돼요. 저 사람 돈 많고 잘생겼지만 사회에 해를 끼치니까 좀 가치가 낮네. 그러면 나도 그렇게 평가하겠죠. 외모나 돈이 아닌 내가 얼마나 잘 살고 있느냐, 즉 사회에 기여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 이런 걸 가지고 자기를 평가하게 되겠죠. 그러면 자존감 올리기가 쉬워요. 나쁘지만 안 하고 착하게 살면 되거든요. 근데 돈이 기준이 되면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돈을 못 버는 한 자기의 자존감을 올릴 수가 없을 거 아닙니까? 훨씬 자존감을 올리기가 힘들죠. 사람을 평가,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을 정상화시켜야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러한 것을 나 혼자 고수한다고 이거 지켜지는 게 아니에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밖에 나가면 <laughs> 다들 사람을 돈으로 평가하면 아유 내가 이거 혼자 버티고 있어서 뭐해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지적인 인간관계 필요합니다. 공동체. 나를 진짜 제대로 된 정상적인 기준으로 나를 평가해주는, 가치를 평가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주변에 몇 명이라도. 한 명, 두 명이라도 있어도 돼요. 뭐 그런 얘기 다 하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오해해도 좋아. 너 하나만이라도 <laughs> 나를 믿어준다면 나는 이겨낼 수 있어. 이런 드라마 대사들 많이 봤을 거예요. 자, 그게 지지적 인간관계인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혼자서는 견딜 수 없는 것들을 견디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내가 사람을 그렇게 평가하고 그렇게 사람을 평가하는 사람이 내 옆에 하나 더 있다면 상호 그렇게 평가를 해주면서 서로의 자존감을 지켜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지적인 관계나 공동체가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한국 사회를 바꿔야 되겠죠. 돈이 인간을 지배하는 사회, 돈으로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는 사회, 이제는 끝내고 <laughs> 그야말로 사람이 사람으로서 평가받는 사회, 즉 사회에 얼마나 기여하고 공헌하느냐에 따라 평가받는 사회, 돈을 적게 벌어도 그 사람이 사회에 기여하는 사람이라면 높은 존경을 받는 사회로 돌아가야 된다. 그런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